Is the city of Seoul.
지난 이천칠 년 국제산업디자인단체협의회 총회에서 서울시가 세계에서 처음으로 이천십 년 세계 디자인 수도로 선정됐습니다. 세계 디자인 수도는 국제산업디자인단체협의회가 디자인으로 경제와 문화를 발전시킬 수 있는 역량을 가진 도시를 대상으로 세계 도시 간 경쟁을 통해 이 년에 한 번씩 선정합니다. 서울시는 세계 디자인 수도 서울 이천십을 통해 디자인 산업을 신성장동력 산업의 하나로 선정, 더 많은 일자리도 만들고 경제적인 부가가치도 창출해 세계적인 문화관광도시로 도약하고자 합니다. 세계적인 도시들은 문화를 디자인해 도시 경쟁력을 높이고 고부가가치도 창출하고 있습니다. 서울도 육백 년 역사와 자원을 활용해 경제를 활성화하고 시민의 삶의 질도 향상시키는 도시가 되어야 합니다. 이에 대한 핵심 전략이 바로 디자인입니다.
새해에는 우리 모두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천십 년 세계 디자인 수도 서울회가 시작되었음을 선포합니다.
Congratulations to all of you here tonight and to all the citizens of Seoul.
지난 일월 일일 제야의 종 타종식과 함께 세계 디자인 수도 서울 이천십의 해가 밝았습니다. 수많은 시민들이 세계 디자인 수도 서울 이천십의 성공을 염원했습니다. 세계 디자인 수도 서울 이천십의 공식적인 개막 행사는 세계 디자인 도시 서미트. 이 행사에는 십칠 개국 서른한 개 도시에서 세계 주요 도시 대표단과 디자인 전문가, 미래학자 등이 참여해 세계적인 경기 불황기에 디자인을 통해 도시경제를 활성화시킬 수 있는 방안을 토론하고 협력하는 국제적인 공동 노력의 장이 됐습니다. 특히 디자인이 도시 경쟁력 향상을 위한 핵심적이고 필수적인 정책임을 각 도시가 공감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공식적인 세계 디자인 수도의 해는 이천십 년이지만 서울은 세계 디자인 도시로 거듭나기 위해 이천칠 년부터 꾸준히 디자인 관련 사업들을 진행해왔습니다. 우선 도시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서울 상징 체계가 필요함을 인식하고 서울의 육백 년 역사와 문화를 함께한 상상의 동물 해치를 서울 상징으로 선정했습니다. 이어 다양한 형태의 해치 캐릭터 상품을 개발하고 이를 판매하는 해치 기념품 샵을 개장했습니다. 또한 해치 택시도 운행해 시민뿐 아니라 외국인들이 일상에서 쉽게 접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세계 선진 도시마다 고유의 색이 있듯 서울시도 지난해 오월 서울색을 정립하고 체계화했습니다. 이는 서울을 대표하는 다양한 인문자연 환경에서 구천팔백여 컷을 촬영해 색을 추출한 것으로 서울 고유의 이미지를 나타냅니다. 도시 정체성을 확립하고 브랜드 강화를 위해서는 고유 서체를 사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서울시는 한글 사랑도 실천하고 서울 고유의 정체성을 나타내기 위해 이천팔 년 칠월 서울을 상징하는 서체 서울 한강체와 서울 남산체를 개발했습니다. 그동안 무질서했던 서울의 공공공간, 시설물, 시각매체에 서울색과 서체를 적용해 도시경관을 한층 단아하게 만들고 전체적으로 도시 정체성을 높이는 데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서울은 디자인을 통해 세계 유수의 도시와 어깨를 나란히 하기 위해 디자인 자산을 선정하고 디자인 산업을 육성하고 있습니다. 서울이 갖고 있는 우수한 문화, 역사, 도시 환경으로부터 현재와 미래의 가치로 계승할 만한 것들을 디자인 관점에서 재발견, 재해석해 서울 디자인 자산 쉰한 점을 선정했습니다. 이는 전통 건축, 공예 의상 등 서울의 전통이 녹아있는 디자인에서부터 근현대 디자인까지 다양한 분야로 구성돼 서울 디자인을 세계에 알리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올해 서울 디자인 한마당 기간에도 전시해 시민과 외국인에게 널리 알릴 계획입니다.
전통 문화라든지 뭐 민화라든지 그런 것들을 이제 디지털 기술이랑 융합시켜서 그 표현을 하다 보니까 더 관심도 많이 가고 쉽게 이해가 가는 것 같아서 좋은 전시회였던 것 같습니다.
서울시는 국내외 디자이너, 기업, 소비자들이 함께하는 국제 디자인 비즈니스의 장인 서울 디자인 마켓을 이천팔 년부터 운영하고 있습니다. 서울의 디자인 전문 기업, 디자이너, 제품 등의 다양한 정보를 국내외 디자인 시장에 유통시키고 실질적인 거래가 이루어지도록 온오프라인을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천팔 년, 이천구 년에는 서울 디자인 올림픽과 연계해 잠실 종합운동장에서 열렸습니다. 서울시는 서울을 세계 디자인 도시의 허브로 만들기 위해 디자인 산업 전문종합 지원시설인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인 역사문화공원을 한창 조성 중입니다. 지난해 사월 착공해 시월 완공된 역사문화공원에는 다양한 디자인 전시를 감상할 수 있는 디자인 갤러리, 이벤트 홀과 동대문 운동장에서 발굴된 유구를 야외에 전시하는 야외 유구 전시관, 그리고 서울 성곽, 이간 수문 등을 복원해 역사문화의 숨결을 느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천십일 년 십이월 완공을 앞두고 있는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는 전시시설과 컨벤션 시설, 정보체험시설을 갖추고 국내외 다양한 디자인 정보들이 교류하는 디자인 지식의 글로벌 허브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세계 디자인 수도 서울 이천십을 기념하기 위해 시민과 함께하는 디자인 축제도 서울 곳곳에서 진행됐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십팔일부터 한 달 동안 서울 광장 등에서는 서울이 세계 디자인 수도로 선정된 것을 기념하는 전야제 및 시민축제인 세계 디자인 수도 서울 이야기가 펼쳐졌습니다. 세계 디자인 수도 서울 이야기는 디자인을 향한 서울의 열정과 가능성을 전 세계에 알리고 시민들이 다양한 디자인 체험을 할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한국하면 서울, 그리고 서울하면 디자인 수도라고 세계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또한 서울이 이천십 년 세계 디자인 수도로 선정된 것을 기념하기 위해 서울 디자인 올림픽을 이천팔 년부터 잠실 종합운동장과 도심 곳곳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는 서울 디자인 컨퍼런스, 서울 디자인 전시회, 서울 디자인 공모전, 서울 디자인 페스티벌 등 네 개의 컨셉으로 구성됩니다. 이천팔 년에 개최된 서울 디자인 올림픽은 마흔다섯 개 국가와 백이십오 개 기업 및 단체, 스물세 개 국내외 대학이 참여했으며 백구십구만 명의 관람객이 다녀갔습니다. 이천구 서울 디자인 올림픽에는 쉰 개 국가, 백오십팔 개 기업, 마흔 개 단체, 스물두 개 대학이 참여했으며 이백구십팔만 명의 관람객들이 다녀갔습니다. 올해는 서울 디자인 올림픽이 서울 디자인 한마당으로 명칭을 변경하고 모두를 위한 디자인이라는 주제로 오는 구월 십칠일부터 이십일일간 잠실 종합운동장과 서울 곳곳에서 진행됩니다. 서울 디자인 한마당은 지난 이 년간 디자인에 대해 시민들과 형성한 공감대를 토대로 디자인 산업을 통해 경제 성장을 실현하는 데 중점을 둘 예정입니다. 특히 마켓 기능과 산업 디자인 전시를 한층 더 강화합니다. 또한 서울시는 디자인 문화를 확산시키기 위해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천팔 년부터 시민 누구나 디자이너가 되어 참여할 수 있도록 유씨씨 공모전, 포스터 기념품 공모전, 티셔츠 스티커 디자인 공모전, 포토 에세이 공모전 등을 진행했습니다. 세계 디자인 수도 서울 이천십 서포터즈는 다양한 퍼포먼스로 서울 디자인 문화를 알리는 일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세계 디자인 수도 서울을 홍보하고 있습니다.
이천팔 년부터 진행된 어린이 디자인 창의력 캠프는 서울에 거주하는 어린이와 외국인 어린이들 이천여 명이 참여해 서울을 디자인으로 표현하며 화합과 소통의 장을 만들었습니다.
자동차 도로를 어, 일부분을 자전거 도로나 아니면 사람들이 다닐 수 있는 길로 만들어 보고 싶어요.
세계 디자인 수도 서울 이천십의 성공적인 마무리로 서울의 도시 브랜드 가치가 높아집니다. 서울이 한강의 기적, 아이티의 기적으로 새로운 도약을 했듯이 디자인의 기적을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시민의 삶의 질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고자 합니다. 앞으로 서울시는 서울을 세계적 디자인 허브로 육성하고 경제문화 발전을 견인할 수 있도록 디자인 산업을 수정 보완해 나갈 것입니다.